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MBN의 회의에서 불타는트롯맨 모두 심사워원은 황영웅 복귀에 동의. 황영웅 없으면 이 쇼는 우리에게 의미 없다. 제작진은 황영웅에게 연락해 충격 대답 받았다. 황영웅 뭘 말했어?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속보에 따르면 어제 제작진과 심사위원 간 긴급회의에서 가수 남진이 황영웅의 복귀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황영웅이 없으면 시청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황영웅과 마찬가지로 이번 쇼의 영혼입니다. 다른 심사위원들도 가수 남진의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결국 제작진과 엠비엔은 황영웅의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그 후 제작진은 황영웅에게 연락해 충격적인 대답을 받았습니다. 황영웅은 현재 자신의 행동에 대해 너무 부끄러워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수 남진은 황영웅을 직접 만나 설득을 해야 했고 결국 황영웅은 마지막 회에 돌아왔습니다. 앞서 황영웅은 과거 폭력적인 행동으로 관객들의 반발을 받아 최종 경연에서 철수한 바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황영웅의 과거 폭력적인 행동에 관한 소셜미디어상의 정보가 퍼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삼월 삼일 황영웅은 사과하며 그의 행동을 인정하고 불타는 트롯맨 프로그램에서 철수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학폭 논란 등으로 구설에 휩싸인 황영웅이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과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하차를 선언했지만 오히려 인기는 급등기를 끊었습니다. 황영웅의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는 육 일 기준 회원수 일만 천백육십오 명을 기록해 전일 대비 무려 천백 명이 넘게 수직 상승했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오일에는 팬카페 회원수가 일만 명을 넘어서 축제 분위기가 됐으며 또다시 하루 만에 천백 명이 넘게 추가로 가입해 식지 않은 황영웅의 인기를 방증한 것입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